2022년 9월 26일 피의자 돈스파이크 본명 김민수는 강남의 한 모텔에서 메스암페타민을 소지 및 투약한 혐의로 체포됐다. 메스암페타민은 흔히 히로뽕, 필로폰으로 불리는 마약이다. 이 당시 경찰이 압수한 메스암페타민은 30g으로 약 1,000회분을 투약할 수 있는 양이다. 이를 돈으로 환산하면 약 1억 원에 해당한다. 또한 돈스파이크는 마약 투약을 최근부터 했다고 주장했지만 이미 마약 전과 3범임이 드러났다. 하지만 피고가 출연한 과거 방송 프로그램 내용을 증거로 피고에게 자폐 및 다중인격 등 정신적으로 문제가 많았다는 심신미약을 주장했다. 판결합니다. 마약은 사회 혼란을 야기할 수 있는 중대범죄다. 피고는 이미 관련 범죄 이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다시 범행을 저질렀다. 하지만 본 사건의 피고는 심신미약을 주장했다. 이에 본 재판부는 심신미약을 받아들여 피고의 심신단련을 위해 삼청교육대를 부활시켜 3개월간 입소시킨 후 교도소로 이감하는 징역 10년형을 선고하는 바이다.